다음 마름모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대각선 기역 디귿의 길이는 6cm, 대각선 니은 리을의 길이는 8cm입니다. 삼각형 기역 니은 이응의 세 변의 길이 합은 몇 cm입니까? 마름모의 대각선은요. 자, 만나서 이루는 각이 직각이고요. 두 대각선은 서로를 반으로 나눕니다. 그러니까 이들의 길이가 같고 이렇게 그 길이가 같아야 한다라는 거죠. 대각선 기역 디귿의 길이가 6cm니까 그거의 반만큼 3cm. 대각선 니은 리을의 길이는 8cm니까 이건 4cm. 그렇다면 삼각형 기역, 니은, 이응 세 변의 길이 합은 5, 4, 3을 더하여 12cm가 되는 거예요.